깨비키즈.
제팔 화 살수대첩과 안시성 싸움 고구려 사편.
<laughs> 밀콩, 이제 모든 것들이 계획대로 진행되는구나.
<laughs> 네, 마법사님.
여긴 도대체 어디냐? 전쟁터인 것 같은데.
그건 딱 보면 다 아는 거고요. 어, 그러니까 아, 이 살수대첩, 살수대첩입니다요.
살수대첩? 지명이냐?
아, 네? 아야, 아니요. 오랫동안 여러 나라로 나뉘어 있던 중국을 통일한 건 수나라였습니다요.
에, 그, 그래서?
수나라는 중국을 통일하자 고구려를 넘봤지요.
그렇지, 그렇지. 잘하고 있다.
그걸 눈치챈 고구려가 먼저 요서지방을 공격하고 수나라와 네 차례나 전쟁을 치르게 됩니다요.
무엇이? 아, 그래? 그래서 누가 이겼냐?
아, 들어보십시오. 여러 차례 요동성 공격에 실패한 수나라는 날쌘 군사 삼십만 명을 뽑아 바로 평양성을 공격했습니다요.
<laughs> 잘했구나.
고구려 장군이었던 을지문덕은 수나라와 공격할 때마다 일부러 지는 척해서 후퇴를 계속했지요.
후퇴하라!
와!
수나라 군사들이 지칠 대로 지쳤겠구나.
그렇죠. 버튼을 클릭해라, 꼬마들. 뒤늦게 을지문덕 장군의 계략을 알아낸 수나라는 후퇴를 명령했지만 살수에서 대기하고 있던 고구려군의 총공격에 그만 패하고 말았습죠. 살아 돌아간 병사가 겨우 이천칠백여 명이랍니다.
허, 그 을지문덕 장군이란 놈을 잡아야겠구나.
으아! 이미 때는 늦은 것 같습니다요.
음, 좋다. 얄라쿵 얄라쿵. 음, 미콩, 안시성 전투로 가자. 안시성만 차지하면 고구려는 끝인 것 아니야?
<laughs> 마법사님, 공부 좀 하셨네요.
<laughs>
<laughs> 정확히 그 시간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까요?
그럼 그럼. 음, 얄리 얄리 얄라샹 얄라리 쿵쿵. 아이고!
아!
미콩, 저 사람이 누군지 알겠느냐?
중국은 살수대첩 이후 수나라가 멸망하고 당나라가 들어서게 되는데 고구려를 차지하려는 욕심은 똑같았죠. 분명 당나라 태종일 겁니다요.
그렇겠지. 안시성 싸움에서 당나라가 이기면 되지. 음,
저 코딱지만한 성을 어찌하여 무너뜨릴 수 없단 말인가?
아, 다 방법이 있다.
아니, 누, 누구냐? 여기가 감히 어딘 줄 알고.
네? 위대한 마법사. <laughs> 암튼 알 것 없고 토산을 쌓아라.
나도 그럴 생각이었는데. 여봐라! 안시성을 공격할 수 있도록 토산을 쌓아라!
예!
미쿵, 어때 보이냐?
음, 이 성주였던 양만춘과 백성들이 똘똘 뭉쳐 안시성을 토산보다 높이 쌓아 지켜냈는데 그 정도 높이로는 영.
무엇이? 그렇다면 얄라쿵 얄라쿵 얄라리 쿵쿵! 더 높이, 더 높이. <laughs>
마법사님, 다 된 것 같습니다요.
음, 아, 음, <laughs> 그, 그래. 그럼 어서 떠나야지.
아, 그, 그, 괜찮으시겠습니까요?
그, 그럼, 그럼. <laughs> 미코.
아야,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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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법사님. 아야, 아, 아, 어?
저니, 저 아래를 봐! 어, 세상에, 어떻게 저렇게 높은 토산을 쌓았담? 군사도 훨씬 적은 상태에서. 저건 모두 마법사 발칵의 마법 때문이야. 안 되겠어. 친구들, 안시성을 더 높이 쌓을 수 있도록 고구려 백성들을 도와줘. 잘했어. 그렇지. 좋아. 잘했어. 그렇지.
무서운 녀석들이다. 어떻게 저렇게 버틸 수가 있지?
이제 땅은 얼어서 토산을 쌓을 수도 없고 식량도 다 떨어져 가고 있습니다요.
으, 분하다. 돌아가자.
우와, 당나라 군사들이 돌아가고 있어. 정말 다행이야.
에이,
저, 저건?
비단 대필입니다. 안시성의 단결력과 방어력에 감탄한 당나라 태종이 남긴 것이죠.
아, 정말 대단해. 우와, 이제 한시름 놨네. <laughs>
어, 그, 그, 큰일 났습니다. 백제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뭐? 뭔가 또 일이 벌어진 거야. 모치, 백제 건국시대로 가자. 어서.
네.
좋아요 꾹! 구독도 꾹꾹 눌러주세요.